갯벌장어.
먹방쇼!
햇님이 열심히 구우시더라고요.
어, 저 뭐야?
잘 먹겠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문세윤 씨가 뒤에서 소떡소떡 하시더라고요.
뭐야, 통으로 먹게요?
통으로 먹고 싶다.
예.
그런 식감이 아니야.
어, 막 안 자르고 막 들고 먹고 싶다 그냥. 아유.
아, 이렇게 통째로.
되게 멋있지 않아?
어, 게장어
좀 비싼 거를?
이렇게 먹어드릴게요.
와.
뜨거, 조심하세요. 뜨거워, 뜨거워.
진짜 부자다, 진짜 부자.
지금 상위 일 퍼센트다, 상위 일 퍼센트.
다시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 이거 뜯기 전에는 혀 같았어. 너무 길게. 예. 어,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오, 오,
응, 이게 원래 장어 같으면 그냥 부드럽게 뚝 떨어져야 되는데 벌써 그 저항감이 느껴지잖아.
그치.
돼지고기 같이
세상에 쫄, 쫄깃감이 아니에요.
쫄깃쫄깃.
쫄깃쫄깃.
세상에. 꼭 드셔야 돼요. 꼭 드셔야 돼요.
자, 오답수까지 떴습니다.
칠십 퍼센트는 어떠신지?
칠십 퍼센트 저 좋을 것 같아요.
전띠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전띠 아니면 칠십 퍼센트 가야 된다고 봅니다.
간지럽힐 때랑 흔들릴 때 발음이 좋은 거 보니까 느리게 들으면 들릴 것 같아요.
네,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칠십 퍼센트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왜냐면 이거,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틀리면 이건 또, 또 미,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먹어야 무조건 맞춰야 돼요, 여기.
아, 이거 저거는 틀리면 안 돼. 날리면 안 돼.
네.
들을, 들을 수 있어.
근데 모든 걸 다수결로 하면은 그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알죠? <laughs> 근데 요번에는 일단은
아, 아닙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아니 아니. 요번에는
비싼, 비싼, 오늘 너무 비싼 거라서.
김동현 씨.
예.
띄어쓰기로 넘어오시는 겁니까?
아, 저는 이 말이 좀 무서워서, 무서워서.
무서워서. 무서워서.
진짜 무서웠나 보다.
독재자들이 국민들을 무섭게 할 수 있습니다.
전 전띠로 가겠습니다.
어, 전띠로 가요?
네. 자, 전띠 손 들어보세요.
다시 전띠 손 드세요. 손.
네. 자, 칠십 퍼센트요.
어, 문세윤 씨 뭐예요? 어, 문세윤 씨 뭐예요?
내가 흐름을 가져왔군요. 파란색 혜리가 있구나. 자, 전띠와 어.
안 들더라니.
짧았다 내가.
가만히 있어봐. 우리 신동엽 선배님이 전띠를 지금 좀 요구하고 계시고, 우리 셔누는 칠십 퍼센트.
네.
그리고 루다도 칠십 퍼센트.
네.
전띠라겠습니다.
아! 역시 오래 볼 사람을 어, 신동엽 씨를 선택했어요. 오래 볼 사람을 선택했어요.
아무래도 부산에서 한 십 년은 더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어, 오래 볼 사람. 칼 칩니다. 오!
아니네. 나는 여기 아니었어.
그래.
줄 봐요.
어.
밑에는 다 맞는 것 같은데.
밑에만.
밑에 맞아요?
불꽃들이 흔들릴 때 맞아요.
자, 우리 첫, 첫 번째 그 세 글자에 완전 집중을 해.
들어볼게요. 아, 완전 초집중.
오케이.
자, 이천 시도 music drop the drop the drop the 으쭈.
그렇게 해야 돼.
어, 파워 연예인. 파워 연예인. 파워 연예인. 자.
딕션이 깜짝 놀랄 정도로 지금
알고 나서 보면 그렇지. 아, 아, 아 나도 모르게 삐졌어.
어, 어, 올해 들어 가장 무서운 모습이었어요. 예.
나를 도는 여길 간지럽힐 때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었어요?
저 하나 들린 거 있었어요.
어?
어.
들린 거 있었어요.
어.
전류? 전류?
어, 그래서 전로.
맞아.
전류.
전류.
나도 전류.
저 하나 들린 거 있었어요.
어?
어.
들린 거 있었어요.
어.
전류? 전류?
어, 그래서 전로.
맞아.
전류.
전류.
나도 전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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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전류.
전류?
전류.
그래서 전류란가 보다.
그렇지.
맞다, 맞다, 전류.
그렇지.
맞다, 맞다, 전류네.
전류.
그러니까 전류.
어,
나를 뭐 간지럽힐 때 뭐 이런 거지. 어?
여름에?
여긴가?
나는 일 번 여름에라고 들리냐는데.
어? 여름에?
여름에 이렇게 들리는데.
자, 문세윤 받쓰판 오픈!
안 쓰세요?
쓰세요. 지금 쓰세요.
아, 노트. 노트
지금 쓰세요.
여름에.
전류는 못 들었고 귀를이라고 들었거든. 귀를이라고 들었거든.
그러니까 기역자를 나도 듣긴 들었어.
그래서 내가 약간 용기를이라고 했구나.
유기를.
야, 이걸 연결을 한다고요?
이걸 연결해?
야.
귀를, 귀를.
여기를.
그 전에 오빠의 전루가 있었잖아. 전루가 아니었으면 용기가 안 나왔지.
유기를.
문세윤 씨 거 안정을 안, 어, 포함이 안 됐죠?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일단 적어줘.
여름에?
여름에 맞아요?
요로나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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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나질 씨.
요로나절류랑 여름에 여름에 절.
나르르.
그럼 여름이 제일 맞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여름에 전류 귀를 간지럽힐 또 이상하잖아.
너무 이상하다.
말이 안 맞아.
달라진. 전
그런가? 여름에 전류 난 왜 말 되는 것 같아?
여름 밤도 이거 띄어쓰기가 여름
나 가사 쓰지, 가사 쓰지. 난 여름에
다 주질 않아요.
전류, 여름에 전류 귀를 안
살짝 화내셨는데.
자, 지금 슬슬, 자, 지금 슬슬.
살짝 화냈어요 지금.
지금 약간 화를 내고 있어.
아니, 아니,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아니, 혹시 이거 들, 들으신 분 없어요? 저는 달라진 아니면 짧아진 이렇게 들었거든요.
맨 앞, 앞에.
달라요? 버릴까요?
달라진.
지금 짜증내는 것 같은데.
아, 네.
버릴까요? 버릴까요?
어, 근데 죄송한데 불꽃 놀인데?
불꽃 놀이다.
거긴 못 들었어요.
자, 넉살 들었어요?
귀를 아예 안
나 확실히 놀이로 들었어요.
어.
불꽃 놀이.
불꽃놀이가 흔들리면 너무 많이 취한 거 아니야?
이게 바닷가에서라며, 바닷가에서.
그렇죠.
아, 여기 세 글자.
음악에
음악의 전류.
소리.
스피커 전류.
스파크?
스파크.
정전.
영원.
정전기. 정전기 전류기를.
자, 가셔야 됩니다, 이제.
그래.
제일 가까우니까. 이제.
아, 머리 아파 죽겠네.
냄새에 어질어질함을 느끼고 이 차 시도.
내 눈에는 내가 맞겠죠?
저...
내가 아니라 내.
본인 눈이냐, 남자분의 눈이냐.
내 눈.
니냐, 내냐.
내 눈.
흐르는?
내 눈에 비친 불꽃놀이가 흔들리는지 어떻게 알아, 나는?
어.
그렇지.
내 마음이 흔들린다는 표현을 이런 느낌으로 하면 내 눈이.
근데 근데 얘 눈이 흔들려야 내가 다시 빠지죠.
그래서
그런가?
나만 흔들린다고 다시 빠져? 얘도 흔들려야 나도 빠지지.
다들 아주 연애학 박사예요.
어, 그렇게까지 얘기했다면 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예.
밤여름?
그게 차라리 그래도
여름밤.
여기엔? 여기엔?
여름.
너라는
자,
음악에.
자,
신박한, 신박한 단어일 것 같아.
자.
신박한 단어.
자, 저 발표 좀 하겠습니다.
어, 문세윤 씨 그 자리에서 외로웠나 봐요. 예.
해는, 해는 제가 들었고, 해는 제가 들었고, 결정은 제가 합니다.
네.
그렇죠? 여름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여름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왜? 여름은 여름이라고 들었던 네.
아, 정확히 든 거예요?
국제적으로 빵빵 여름은 탁 풀파티 빵빵빵 하는데 이 계절이 전류로 와서 나를 흔, 간지럽히고 막 흥분된다 막 빠바박.
여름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름 맞이 못할 거예요.
어, 간만에!
못할 거예요.
간만에!
자, 요즘 뭐 요즘 뭐 애들 분장도 없는데.
어, 센 게 지금 센 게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 녹화 때 패딩 입고 앉아있기 어때?
아유, 아유, 사람 죽어요.
와, 대박이다.
롱패딩에 그럼 여기 그 얼음 수염 같은 거 있잖아요.
히말라야, 히말라야.
히말라야, 히말라야, 히말라야 분장.
어때요?
진 사람이 패딩 일 라운드만
일 라운드만 딱 그렇게.
오케이.
나만 겨울인 척.
좋아.
나만 겨울인 척.
좋아. 와, 진짜. 히말라야 분장. 와, 와, 진짜. 히말라야 분장.
와.
이 여름 자체가 되게 만든다.
아, 동현 오빠, 동현 오빠도 저렇게 안 들었다면서요.
이 여름 자체가 되게 만든다.
아, 동현 오빠, 동현 오빠도 저렇게 안 들었다면서요.
저는 그게 들었을 수도 있고.
지금 패딩 얘기가 나오는군요, 지금. 지금 패딩 얘기가 나오는군요, 지금.
저는 뭐 그렇게 될 수가 아직 저, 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내가 하나. 요건 어때요?
에?
나도 저게 차라리.
이게 말이 맞지, 오히려.
여름의.
응, 여름.
여름의 전류. 요게 말이 맞지 않아요?
의.
이것.
내가 느끼는.
어, 발성 왜 이렇게 좋아? 뭐라고요?
의.
어.
의.
여름 의. 여름 의.
어, 이거 의 발음 안 되는 사람들 많거든.
나 의. 의. 여름 의.
의. 힘 실어줍시다.
잘한다, 잘한다.
자,
더, 더, 더 없어, 이제 가?
가요.
자, 오랜만에 지금 걸려 있거든요. 큰 게 걸렸어요. 분장이 걸려 있습니다.
오빠 확실하게 얘기해. 만약에 패딩 오빠는 쓰러질 수도 있어.
너랑 나랑 타이틀은 그거지. 여름이잖아, 여름.
여름.
네.
여름이 맞으면 네가. 여름이 아니다. 뭐 너의 뭐 이런 거 다음 날가.
어.
오케이, 됐어.
여름 아니라니까.
아, 절대 아니다. 나래.
여름의 전류기를 간지럽힐 때 내 눈에 비친 불꽃놀이 흔들릴 때
자, 거의 사십 도인데 히말라야 분장.
아, 제발 여름만 맞아라 제발. 다른 거 제발.
중간에 누구 쓰러지겠죠? 자, 문세윤 집중하고.
오빠 여름 아니야.
제발요.
정답 보여주세요. 자, 과연 많은 게 바뀌었거든요. 앞부분도 바뀌었고 뒷부분도 바뀌었고.
여름만 맞게 해주세요.
자, 결과는
제발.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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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야!
와! 와! 골이에요! 골이에요!
골이에요!
골이에요!
골입니다!
야!
패딩!
자, 혜리 리얼로 놀랐어요.
야.
문세윤이 여름을 들었어요. 뭐라고요?
야, 어떻게 이렇게 됐지?
남성팀 최종 우승!
와, 돌려놓고
와!
나이.
잘 들릴 거예요.
저도요.
야! 야, 올해 이렇게 춥게 분위기인데.
야, 오랜만에
얘기를 해주세요. 패딩 안에 뭐 입고 있든지 그건 내 마음이잖아요. 멘탈에 패딩 입어도 되는 거예요?
오케이, 뭐 패딩 안에는 저희가 뭐. 그래. 네. 자, 장어 파티!
와, 대박.
다음 주 안 쓰러지면 먹어야지 뭐.
와, 진짜 쫄깃하다.
다음 주에 에어컨 좀 아끼지 뭐.
와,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
대박이야. 진짜 짱이야.
이거 그냥 먹어봐야 돼.
이거 그냥 소금 찍어 먹어야 돼.
취향 저격.
와.
아, 지금 뭐.
신기해, 어떻게 잘 들리냐, 마지막에 들리냐.
온도 떨어지는 것 같아.
이렇게 막 하이 뭐 이런 거 다 약간 뭉개나 우리 틀어줄 때.